여러분들은 야장 좋아하시나요? 전 야장 분위기를 좋아해서 꼭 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번엔 야장 맛집인 삼미정, 에이스호프, 영덕회식당, 대림호프, 마포쭈꾸미를 소개해드리려고요. 백문이 불여일견 바로 리뷰 시작할게요. 첫 번째, 삼미정입니다. 오늘 소개한 음식점들 중에서 제일 야장의 느낌이 물씬 났고요. 처음엔 너무 이르게 가서 야장용 테이블과 의자만 구경하고 두 번째로 갔을 때 야장으로 먹을 수 있었다는 거. 무조건 오후 여섯 시 맞춰서 가세요. 늦으면 자리 없어요. 테이블이랑 의자 하나하나 다 닦아주셔서 살짝 감동받고 주문하면 바로바로 준비해주시는데 사실 반찬은 크게 특별할 건 없었는데 명이나물이 있어서 감동이야. 이유는 모르겠지만 처음에 삼겹살을 직접 얹어주시더라고요. 왜지? 아무튼 삼겹살에 팔팔 끓는 계란찜까지 있는데 소주가 빠지면 섭하지. 삼겹살 기름에 김치도 싹 얹어서 구워주는데 사실 야장이라 해서 분위기로 먹는 거니까 고기 질은 별 기대를 안 했었는데 여기는 질이 진짜 괜찮더라고요. 가격도 적당해서 가끔씩 오게 될 것 같아요. 파채랑도 먹고 쌈을 싸서도 먹고 명이나물에도 먹는데 고기 맛은 말해 뭐 하겠어요. 볶음밥도 시켰었는데 양이 생각보다 많았고 고기 구웠던 판에 바로 볶아 먹어서인지 감칠맛도 나서 좋았어요. 여러분은 꼭 고기 남겼다가 같이 드세요. 난 다 먹어버렸어. 퇴근하고 적적할 때 친구랑 제대로 된 야장 분위기에서 먹고 싶다면 강력 추천! 두 번째, 에이스호프입니다. 지하철역에서 제일 가까웠고 을지로 노가리 골목에서 정말 유명한 만선호프 옆, 옆, 옆에 있어서 접근성 짱짱! 야장은 당연히 하고 있죠. 갔을 땐 테이블이 세 개였는데 테이블은 필요하면 더 깔아주시겠죠? 기본 강냉이는 마음껏 풀 수 있어서 눈치 안 봐도 되겠다. 메뉴판에는 음식 사진도 같이 있어서 고르기 좋구만. 먹태와 치킨 소스들의 귀여운 물병에 마늘 소스까지. 그리고 호프인데 생맥 못 참잖아. 짠해! 마늘 소스 치킨이랑 먹태 등장! 치킨은 막 튀겨져서 나와서인지 따끈함이 그대로 전해졌어요. 소금에도 찍어 먹고 옛날 양념치킨 맛이 나는 소스랑도 찍어 먹어도 맛있었는데 요, 요 마늘 소스에 찍어 먹는 게 진짜 최고 최고! 약간의 단맛에 은은하게 느껴지는 마늘향의 소스였고요. 단맛이 덜해서 끝까지 질리지 않게 먹기 완전 가능! 거기에 마늘 소스도 편하게 마음껏 먹을 수 있다는 것도 좋았죠. 먹태는 평소에 먹던 바로 그 맛에 소스는 청양마요. 맥주나 소주 안주로 완전 딱인 거 다들 아시죠? 특별한 마늘소스 치킨에 생맥까지 즐기기를 원한다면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세 번째, 영덕회 식당입니다. 간판부터 내공이 느껴지는 게 여긴 이미 맛집이라는 확신이 팍 들었죠. 공간이 협소해서인지 이용시간 구십 분이 이해가 가긴 하더라고요. 밖에는 야장을 위한 테이블과 의자들도 보이고 음주를 위한 냉장고도 밖에 떡하니 있고 쌀쌀할 때도 천막치고 먹을 수 있어서 좋네. 대표 메뉴 막회랑 문어숙회 주문. 물회는 유월부터라고 해서 아쉽지만 패스! 영덕회식당의 메뉴 막회입니다. 막회는 자리에서 직접 소스를 넣고 비벼주셔서 회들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먼저 막회만 집어서 먹어봤는데 와, 일단 회가 너무 부드러웠어요. 소스는 식초가 덜 들어간 초장 맛이었는데 깨가 아낌없이 들어있어서 고소함이 그대로 올라왔고 배가 있어서 간간이 단맛이 느껴지는 게 good good! 마지막에는 쑥향이 싹 정리해줘서 다채로운데 조화로움이 왜 다들 여기 막회를 먹는지 이해가 되고 크, 이건 무조건 한 잔 적셔야 해요. 바로 한 병 주문해버렸지 뭐예요. 영덕회식당의 또 다른 메뉴 문어숙회도 등장! 육사시미처럼 한 점 한 점 담아주신 정성이 느껴졌고 먹어봤을 때 소스는 진한 참기름 소금장에 다진 마늘이 있어서 담백 고소하게 즐기기에 딱! 문어는 질기지도 않고 익힘 정도가 너무 이분해서 막회보다도 맛있게 먹을 사람 분명히 있을 듯. 사실 가격대는 저렴한 편은 아닌데 그걸 모두 이겨버리는 맛과 분위기라서 을지로 야장 맛집으로 강력 추천드려요. 나는 다음에 물회 먹으러 또 갈 거지롱. 네 번째, 대림호프입니다. 이름은 호프집이지만 외관만 보면 횟집 같은데? 수족관에 있는 해산물들도 슬쩍 보면 굉장히 신선해 보이고 메뉴랑 금액도 앞에 바로 쓰여 있어서 좋았어요. 날이 좀 더 풀리면 밖에서도 먹을 수 있을 듯. 술은 셀프라고 해서 들어가 봤는데 타임머신 타고 이천 년대로 돌아간 기분? 할머니 집에서 봤던 커다란 달력에 병뚜껑 크리스마스 장식에 조개 장식에 편지까지 단골들과의 추억들이 가득 담겼다는 게 바로 느껴졌어요. 김치 삼겹살, 을지로 골뱅이, 갑오징어 숙회까지 등장! 여기에 소맥 빠지면 너무 섭하잖아요. 바로 말아버려! 김치 삼겹살은 다 구워서 가져다 주시니 바로 먹으면 되고 특히 김치가 직접 김장하신 거라고 강조하셨어요. 고기는 딱 고기 맛이었는데 김치가 진짜 와, 이 김치 먹으러 여기 다시 오게 될 것 같아요. 삼겹살 기름에 자글자글 익혀진 게 이게 이게 진짜 맛돌이었어요. 을지로 골뱅이는 소스가 생각보다 삼삼한 맛이었는데 파의 매운맛이 확 느껴져서 이건 딱 소주 안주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골뱅이는 통조림의 향이 좀 많이 났었다는 거? <laughs> 갑오징어 숙회는 손질까지 다 해주셔서 편하게 먹을 수 있었고 전 골뱅이 파채랑 먹는 게 제일 맛있었어요. 다른 곳에서는 맛볼 수 없는 이 집만의 김장김치에 삼겹살을 먹고 싶다면 추천!
다섯 번째, 마포쭈꾸미입니다. 여기는 입구가 두 군데네요. 야장은 이사를 오게 되면서 없어졌다고 했지만 예전에 야장 맛집이라고 해서 찾아와 봤죠. 야장을 즐기고 싶으신 분이라면 참고! 쭈삼 밑반찬들이 나와주시고 주문한 음식들이 차례로 등장! 쭈삼 시키면 나오는 계란찜은 좀 짭조름했어요. 장어를 시켜도 계란찜이 나온다니까 참고! 장어는 생강이 올라간 간장 데리야끼 소스였는데 달지 않아서 안주로 딱이네. 생강은 싫어하니까 걷었지. 메밀전병은 다른 곳보다 좀 더 바삭한 느낌? 제일 메인인 철판쭈삼은 이미 조리가 된 거라 조금만 더 끓여줬고요. 고통스러운 매운맛이 아니라 계속 먹고 싶은 깊은 매운맛이라 너무 좋았어요. 내가 먹고 싶은 대로 쌈 싸먹는 건 당연히 맛있고 거기에 야채가 없는 철판쭈삼? 더 더 가산점 들어갑니다. 가격에 비해 양이 적은 게 조금 아쉬웠지만 쭈꾸미가 통통하면서 적당히 쫄깃한 데다가 양념이 정말 맛있어서 또 찾아가서 먹을 듯 철판쭈삼 맛집으로 인정해드립니다. 쭈꾸미를 앞접시에 옮겨 담아주고 볶음밥 등장! 거기에 남은 쭈꾸미 투하 볶아 볶아! 그럼 철판쭈삼을 두 배로 즐길 수 있다는 거! 역시 한국인이면 볶음밥 먹어야지. 조금 아쉬웠던 양은 볶음밥으로 채우면 되죠? 그 시절 야장 분위기를 즐기기에는 무리겠지만 깔끔한 노포 느낌의 식당을 즐기러 가기에는 딱이라고 생각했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야장 맛집들 어떠셨나요? 전 오늘 퇴근길에 친구랑 또 가려고요. 그 전에 영상 요약해드려야죠. 야장 분위기를 제대로 즐겨보고 싶다면 삼미정, 감성적인 느좋 분위기를 즐기고 싶다면 에이스호프, 찐 노포의 분위기를 느끼고 싶다면 영덕회 식당, Back to the 이천 년대를 돌아보고 싶다면 대림호프, 한 끼 식사로도 든든하게 채우고 싶다면 마포쭈꾸미. 저는 그 중에서 막회가 진짜 맛있었던 영덕회 식당을 제일 추천드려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야장 맛집은 어디신가요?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다음에도 맛있는 메뉴 추천해드리러 올게요. 그럼 안녕!